안녕하세요. 동진부동산입니다. 포천시 내촌면 소학리에 소재하는 홍보에 유리한 사 차선 대로변의 신축공장 소개드립니다. 내촌 아이씨에서 칠 점 일 킬로미터 오 분 거리에 이천이십 년 준공된 건물이며 넓은 마당을 보유하고 대형차 진출입이 아주 편안한 공장입니다. 토지 면적은 오천칠백삼 제곱미터 약 천칠백이십오 평이며 연면적은 천삼십팔 제곱미터 약 삼백십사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공장은 오십구 평 건물 다섯 동과 이십 평 건물 한 동으로 구성 중이며 모두 분할 매매가 가능한 조건으로 자세한 사항은 개별 문의 부탁드립니다. 사 차선 대로변에 넓게 접하는 입지로 가지적인 효과로 인한 홍보 이익을 더하는 장점이 있는 매물입니다. 계획관리지역과 보전관리지역이 혼재되어 거의 모든 용도로의 사용이 가능하며 넓은 마당으로 야적에 대단히 유리한 조건입니다. 건물은 평균 높이 팔 미터로 복원에 강점이 있으며 동별로 내부 화장실, 완비로 편리함을 더하고 있습니다. 직접 내방하시면 매물의 내부와 주변을 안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